자, 주어진 복소수 z가 루트 2가 있는데 분모가 이렇게 하나짜리는 약분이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죠. 그래서 루트 2를 약분해버리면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i가 되고 루트 2로 묶어주면 1 마이너스 i가 됩니다. 자, 제곱하면 z제곱은 루트 2 제곱하니까 2고 1 마이너스 i 제곱은 마이너스 2i죠. 그래서 마이너스 4i가 되고 z4제곱은 16i제곱 마이너스 16이 되죠. z6제곱 제곱과 4제곱 얘들이 곱하면 64i가 되고 z8제곱 4제곱을 제곱하면 되죠. 16, 16, 256. 이때 이 4개를 더하면 이렇게 4개를 더하면 240 더하기 60i가 되죠.